아니, 무기 다이스가 열여덟 개나 있어? 항아리부터 깎아. 룬의 파편, 룬의 파편, 룬의 파편, 룬의 파편. 어! 잠깐만, 무기 에픽 잠깐만. 예?
뭐지? 뭔 소리지?
어, 궁극 룬의 파편. 와! 뭐야, 왜 이렇게 잘 떠? 뭐임? 이렇게 무기. 무기는 빨리 넘겨. 무기는 많아. 필요 없어. 아, 근데 항아리가 진짜 은근 잘 뜸. 어? 또 에픽이다. 아니, 무기 에픽만 세 개예요? 아, 두 개구나. 방어구 에픽 하나니까. 무기 너무 많이 줘. 나 무기 필요 없어. 으아!
개사기 치네 진짜.
진짜 웃긴 게 내일 또 비 소식이 있다는 거임. 크크크크크.
<laughs> 아, 비 와서 운이 좋은 건가? <laughs> 좆됐다. 또 휴방이다. 나 장신구도 까야지. 어! 와, 나비다! 또 나비야? 나비 진짜 잘 뜬다. 이야, 그냥 갈아 끼면 되겠다. 장착하기.
대마법사라는 웹툰에서 감전당한 뒤로 보상 뒷면이 다 보인다던데 사장님도 감전돼서 다이스가 다 보이시는 건가요?
다시. <laughs> 나비 세 개 합쳐서 왕나비 안 되나? 아, 근데 나비 안 나와도 돼. 룬은 아꼈다가 도적 나오면 합쳐야지. 왜? 엄부님이 납치했다. <laughs> 아니, 엄부님. 엄부님 냅다 파티 초대해놓고서 사장님과 함께하는 어비스 메어 파티 탱 한 분 딜러 한 분 구합니다. 진짜 미친 사람인가봐. <laughs> 아, 진짜예요? 이번 주 근딜 지옥이라고요? 마, 디버프 뭐였음? 나 못 봤는데, 못 읽었는데? 아, 빙결폭풍. 이거 냥냥유타 알려주신 이후로 써봤는데 아, 성능 지리는, 지리더라고요. 좋더라고요, 이거. 이번 웃음벨은 댄서라고? <laughs> 어째서! 살려줘! 아파. 아파, 나 죽어. 왜? 아, 띠방 <laughs> 병신 같은 게임. 데미지가 오만밖에 안 들어가네? 뭐야?
왜 이렇게 약함? 족버그네. 악세 바꿔도 딜 많이 안 오르는데 전용 직업 구하자고요? 저 이미 다 끼고 있어서 상관없어요. 한 자리 비고 있어가지고. 와, 치명타에 연타 강하네 미친! 레전드. <laughs> 괜찮아. 근데 깡스텐용으로 충분히 쓸만한데? 장신구 나오면 갈아 껴야겠다. 진짜 무섭다. 현실에서 어떤 액땜을 하려고. 마비노기는 멈출 줄 모르고 운이 계속 좋은 건지 모르겠다. 진짜 두렵다 진짜. 아, 내일도 비 오는데 띠바. 달달달달달달달. <laughs> 저번엔 차단기가 터졌으니 이번엔 뭐가 터지려고. 달달달달달달. 길드 지금 근데 들 필요 없어요. 굳이 안 들어도 돼요. 길드 컨텐츠가 없어가지고 안 들어도 돼. 무비노기? 재밌어. 그리고 말고 할 게임이 없어. 위다 게임 할까? 위다 게임 할래? 위다 게임 할래? <laughs> 위다 게임 할까? 피아 언니도 게임 할까? 우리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뭐 하고 싶어? 움님이요? 움님 주무실 시간 있네요? 세 명이서 세피리 할까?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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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야!
피아 언니!
<laughs> 오늘 언제까지 방송할 거야?
나? 음... 언니 언제 잘 건데?
오래 할 거야? 나 오늘 하고 싶은 거 하나 더 있어.
뭐, 뭐?
우리 레포도 할까? 오붓하게.
둘이서 레포?
응.
그럴까? 네, 난 상관없어.
나 세피리아도 깔아놨고 레포도 세팅해놨어.
어. <laughs> 어, 나 레포 그거 하고 싶은데? 레포 모드 중에 우리 그 힘이랑 스탯 사는 거 있잖아.
어떤 거?
그거 같이 공유되는 모드 있거든?
좋은데?
나 그거 깔아서 하고 싶어.
어, 좋아, 좋아.
잠깐만.
나 방, <laughs> 나 방금 아니라고 하면 어떡하지?
나 근데 안 찾아봤어.
약간 심장 두근거리면서 다 기다리고 있었다. <laughs>
그것도 그 모드 매니저에서 찾으면 되나?
그럼 뭐 먼저 할까?
잠깐만. 일단 찾아볼게.
응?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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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탁스 햄버기 햄버거 햄버거티 햄버기 오늘 오늘 차려오거라.
어, 나도 이따 햄버거 먹어야겠다. 요즘 그 뭐지? 텅텅텅텅이었나?
아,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아, 맞아.
<laughs>
그게 그게 왜 밈인 거야? 나 그거 이해를 못 하겠어. 그게 대체 왜 밈인 거야?
퉁퉁퉁 사후르가 제일 쌤.
왜?
사후르가 제일 쌤.
아, 뭐 걔네 걔네가 뭐 챔피언 같은 거야?
<laughs> 어, 비슷해 비슷해.
아, 외국 외국 롤 같은 데 나오는 캐릭터 이런 건가?
어, 맞아 맞아.
어.
노노 트랄레오 트랄랄라가 다 이김.
그 막 상어인데 발 달린 상어도 있던데. 막 아, 약간 그런 건가 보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막 유튜브 보면은 유튜브 보면 롤 스킨 외국에서 쓰는 거 막 그런 것들 막 나오던데 약간 그런 건가 보네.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뇌 녹아가지고 모드 찾아야 되는데 모드 못 찾고 있어. 모어 업그레이드 이건가? 이거 업그레이드 공유하는 모드 혹시 정보 아시는 분 있나요?
와씨 둔내 난다.
Extraction point confirm button. 아, 이거 별게 다 있다. 아, 팀 업그레이드 이거다. All upgrade now work for the whole team 이거다. 어, 뭐야? 언니? 충충충충의 컴퓨터 나갔어. 아, 진짜 퉁퉁퉁퉁퉁퉁 퉁퉁퉁 사우르가 제일 세다니까? 아, 님들 보셨죠? 이거 리얼이에요. 사우르가 제일 쌤. 사우르가 다 이겨 진짜로. 언니, 내가 말했지. 사우르가 제일 세다니까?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뭐야? 깨 언니 컴퓨터가 안 켜진다는데? What? 세피리아에 진짜 뭔가 있다. 세피리아 할 때마다 한 명씩 죽여버리네. 사실 세피리아가 퉁퉁퉁 사후르였던 거임. 확실히 세다. 퉁퉁퉁 세후르. 세서 온 이야기. 세피리아 할 때마다 누군가 죽는다. 아니, 아예 안 켜져? 부팅 소리는 들리는데 모니터가 안 켜져? 그 딱히 본체에서 띠띠띠 소리는 안 나지? 모니터에 그 전원은 들어오고? 아, 핸드폰으로 폰으로 디코 들어와봐. 언니.
여보세요?
언니, 모니터에 전원은 들어와? 모니터에 불은 켜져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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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호 없음으로 잡혀.
신호 없음으로 잡혀?
어.
그러면은 언니 본체에 <laughs> 그 부품 해제할 수 있나?
여기서 본체에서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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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거려.
어, 잠깐만. 어, 아, 그거 나? 그거 나면은 잠깐만.
어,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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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어.
비품 하, 네 번. 비품 네 번이면은 검색을 해.
근데 띠가 처음에 띠 하고 띠, 띠, 띠 이래.
어, 그게 비품 개수마다 증상이 달라가지고 잠시만. 메인보드 충돌 아니면 접불 때문이라는데 그러면은 이거는 보통 부품을 뺐다 꽂았다 한번 하면은 해결되는 경우가 좀 있어.
응, 응. 그래?
가장 높은 거는 근데 보통 비품 네 번, 나도 옛날에 비품 네 번 있었는데 램 몇 개 껴져 있어? 두 개야?
램? 몇 개지?
<laughs> 혹시 그 본체 사진 찍어서 보여줄 수 있어?
어,
삼십이 기가 두 개 꽂았다고요? 램? 그거 램을 뺐다가 꽂아보면 제일 좋은데 램 보면은 일단 본체 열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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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본체 열 수 있어? 본체 열어서 램 쪽에 보면은 위아래 똑딱이가 있거든?
응, 응,
그 똑딱이를 누르고 램 잡아 빼면은 빠져. 그래가지고 집에 지우개 있으면은 그 끄트머리 부분 지우개로 살살살 문질러서 지우고 다시 꽂아봐.
응. 음,
지금 간단하게 가장 확인하기 좋은 거는 램을 하나만 빼서 하나씩만 꽂아가지고 부팅이 되는지 확인해봐.
응. 일단 오케이.
그냥 기사님 부를까? 비품 네 번이면 기사님 불러야 되는데.
어, 기사님 전화해볼게.
<laughs>
나 불안해서 못하겠어.
어, 어, 알겠어. 기사님 전화해봐.
어, 빨리 해결되면 말할게.
오야, 잠깐만. <laughs> 피아 언니가 램이 뭐냐고 물어봐서. 언니 방송화면 보고 있나? 자, 이게 램이야. 오빠분 올 때까지 그냥 안 건들면 안 돼? 그거 <laughs> 그냥 건들지 말자. 어? 나랑 똑같은 소리 했다고? 왜? 뭐? 건들지 말라고? <laughs> 컴퓨터 근처 있지 말고 침대 가서 기다리래? <laughs> 개웃기네. 그래, 가 있어. 확실히 현명하시다.